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신성한 아브라함과 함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의 축복은 평범한 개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은 복음의 기초입니다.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물질적인 번영으로만 생각하지만 그 축복은 훨씬 더 위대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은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의 친절함이 부어지는 것이며 히브리어 헤세드에서 번역되었습니다. 이 축복은 신성한 호의, 풍성함, 다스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령의 약속을 포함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것은 복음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적 선포입니다. 이는 믿음을 통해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부어주려는 그분의 계획을 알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축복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방인에게 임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당신은 아브라함의 씨이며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입니다. 당신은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 축복에는 의롭다 하심, 의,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대한 신성한 접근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그 약속은 아브라함의 씨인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성경은 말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당신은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그 인치심은 당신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나타내며 아브라함의 언약의 모든 축복과 유익에 대한 접근을 보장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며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행하십시오. 당신은 축복을 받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실한 아브라함과 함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를 선포하십시오. 축복을 누리며 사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축복을 전파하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씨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을 받고 크게 호의를 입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내 안에서, 내 영과 혼과 몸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신성한 건강, 번영, 승리 가운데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드립니다. 아멘.